쿠후라고 하시는 분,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데 비타민C 메가도스 먹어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셨네요. 역류성 식도염은 이제 이 식도에 염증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비타민C는 이제 굉장히 자극이 강한 산성 물질입니다. pH가 뭐 녹여 놓으면 뭐 한 3, 4 이 정도 나오니까 약간 낮고요. 낮기 때문에 여기 자극을 줄 수가 있죠. 그래서 먹는 방법이 뭐냐면 알맹이로 그냥 먹어버리는 겁니다. 알맹이로 이렇게 먹으면 먹다가 어떻게 잘못 여기 걸리면 약간 이제 그 자극을 줄 수는 있는데, 이걸 좋게 하기 위해서 이걸 먹어주는 거라고 보시면 다소 여기가 문제가 생기더라도 그냥 먹는 게 낫다. 먹는 개수는 보통 한 6개 이상 정도 먹으면 되고요. 처음 드시는 분은 갑자기 6개 먹으면 설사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6개라고 하면 아침 식사, 점심 식사, 저녁 식사 때때마다 2알씩 이러면 한 6개가 되잖아요. 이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 처음부터 6개 먹기가 어려우시면 하루에 1개만 드시고, 또 그 다음날 2개 드시고, 그 다음날 3개 드시고, 또 4개 드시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늘리면서 해보셔야 되는데요. 꼭 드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 역류성 식도염을 해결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운 거 잘 안 드실 거고, 특히 짠 것도 잘 안 드실 것이고 그럴 텐데요. 짠 거 당연히 먹을 필요 없습니다. 염분이 들어있는 음식을 많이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극이 덜 오는 겁니다. 국물이죠. 그냥 간간하게 만든 국물, 짜지 않도록 그런 국물을 많이 먹으면 염분이 많이 들어가는데, 음식을 먹고 소화를 잘 시키려면 그 염분이 들어가 주어야 소화가 된다. 위산을 만드는 원료가 바로 소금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소금과 비타민C가 만나서 위산이 만들어지고, 만들어진 위산 때문에 소화가 되어지기 시작하면 위장이 좀 더 튼튼해지고, 위장이 튼튼해져야 역류성 식도염이 줄어듭니다. 그런 프로세스로 이게 좋아지기 때문에요. 소금과 비타민C 잘 챙겨 드시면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식후 2시간에 혈당이 280이고 저녁 식후 2시간 혈당이 165가 나오는데, 비타민C는 뭐 한 5알, 한 번 식사 때마다 식전, 식후 2알, 3알 이런 식으로 먹고 있는 분인데 이렇게 올라간다. 저기 아침에는 올라간다. 지금 이렇게 적고 있거든요. 이 글에서요. 이게 왜 그럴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침에는 그 혈당이 올라가고 저녁에 식후 2시간 혈당은 아침보다는 떨어지더라, 이 얘기죠. 이게요. 아침 식사하고 저녁 식사하고 똑같은 걸 먹었느냐, 똑같은 걸 먹었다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식사의 차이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라는 것이고, 식사의 차이가 없고 똑같은 걸 먹었다라고 한다면 이제 몸이죠. 몸의 문제죠. 비타민 C가요. 비타민 C가 혈당을 측정을 하는 그 기계에 찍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찍혀 나온다. 그래서 식전에 2알 먹고 식후에 3알 먹고 하면 그게 없어지기 전에 이 비타민 C가 혈액에 돌아다니다가 그 혈당을 측정을 하는 기계에 찍혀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로 찍혀 나오는데, 자고 일어나 가지고 비타민 C를 먹었을 때 없어지는 속도하고, 낮에 활동을 하고 나서 저녁을 먹고 그 다음에 비타민 C는 5알 이렇게 먹었는데 식사 후 2시간 동안 없어지는 그 혈당의 양하고가 잠자고 일어났을 때 2시간 뒤, 그 다음에 그 대낮에 많이 움직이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 뭡니까, 혈당이 없어지는 속도의 차이로 인해서 일어날 수도 있다. 그거는 이제 산소가 들어오는 양이 자고 있을 때 몸 전체의 산소가 골고루 퍼져나가는 거, 그 다음에 낮에 활동을 할 때 몸 전체의 산소가 골고루 퍼져나가는 거, 이런 것들이 달라질 수가 있어서 당 소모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걸로 인해서 이제 저런 차이를 나타내는데, 저게 219 혈당 뭐 160에 또는 뭐 280이 나온다, 이 정도 나오는 거면 굉장히 높은 겁니다. 그래서 내리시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요. 병원에 가셔서 약을 먹으라 라고 하면 약을 드시는 게 맞습니다. 예, 약 드시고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비오유키소, 운동, 휴식 이런 거 다 잘 하시고 체온 유지를 하도록 하시고요. 먹어야 되는 게 당뇨와 관련되어져서 필수적으로 먹어야 되는 게 비오유키소, 그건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마그네슘을 잘 챙겨 드셔야 되는데요. 마그네슘을 한 2배 정도로 먹어보세요. 그게 한 알 먹으라고 적혀 있으면 2알을 먹어라. 한 달 동안만이라도. 예, 그렇게 한번 그것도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알파리포산, 저거 당뇨에 잘 도움이 되는 그 뭡니까, 항산화제거든요. 그러니까 당뇨 환자는 꼭 먹어야 되는 항산화제 중에 한 가지가 알파리포산이다.
그 다음에 이제 그거 말고도 또 항산화제 한 4-5가지 정도 있잖아요. 그것도 다 챙겨 드시고, 키토산은 2알씩 먹다가 3알씩 먹다가 또 조절이 잘 안 되시거든 5알도 드셔보시고요. 5알도 안 드시면 10알도 한번 먹어보십시오. 일주일 동안 10알만 한번 먹어보십시오. 그러면 혈당이 변화가 확 일어날 겁니다. 예, 그건 뭐 분명히 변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니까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또 제대로 안 되시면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또 아는 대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다른 분이요. 안젤라님, 기능성 소화불량인데 도움 주세요. 비오유키소 하고 있습니다. 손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자, 비오유키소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고 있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비오유키소를 하고 있는데 나는 왜 좋아질 기미가 안 보이냐 이러는 분들이 있어요. 그것도 뭐 한 2주 정도 있다가, 예, 또 <laughs> 한 달 있다가 그런 분들이 있는데요. 대부분이 보면은 잘 못 먹고 있어요. 예, 잘 못 먹고 있고, 그 다음에 너무 급하다. 예, 한 뭐 20년, 30년 또는 뭐 10년씩 소화가 안 돼 가지고 고생을 하시고 계시던 분이 약도 아니고 영양제라고 좀 먹으면 먹는다고 당이 그냥 뚝 떨어져 버리느냐, 또는 소화가 이렇게 그냥 갑자기 확 돼버리느냐라는 거죠. 그럼 그게 영양제겠습니까? 네. 그게 바로 약인 겁니다. 제대로 고쳐지지도 않고. 그래서 소화 안 되는 경우에는요, 좀 길게 잡아서 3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3달 정도 열심히 하시는데 잘 안 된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거고요. 또 3달 동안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제대로 먹어야 된다라는 건데요. 제대로 먹는 방법이 뭐냐면 비타민C는 무조건 6개 이상, 6개 이상. 그 다음에 오메가3는 3개 이상, 유산균 3개 하루에 먹는 양 말씀드리는 겁니다. 키토산 6개에서 9개. 그 다음에 소금은 소변의 염분의 농도가 0.9% 이상 나오게. 그 다음에 소화효소제 식전에 1개, 1개, 3개. 요거 꼭 지키셔야 된다. 이거 제대로 지키고 있느냐? 지키고 있으시다면 3개월 정도 기다려 보시면 분명히 바뀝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중간에 더 늘릴 수도 있습니다. 그건 뭐 알아서 늘리다가 줄이다가 그건 뭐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이제 소화가 잘 안 되고 기능성이라고 저렇게 표현하시는 분들의 기본이 뭐냐면 단백질 소화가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경우입니다. 단백질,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이런 음식물들은요, 조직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이 조직들 간에 그 결속력이 굉장히 강하게 단단하기 때문에 이거를 위산이 부족하는 경우에 이걸 제대로 뜯어내지를 못해요. 분해를 시켜내지를 잘 못합니다. 그래서 먹으면 한참 남아있고 얹혀있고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더부룩해지고. 일반적으로 육류, 단백질이요, 소화되는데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런데요, 더부룩함은 사실 먹어도 크게 없습니다. 근데 그 더부룩함이 나타난다라고 하면 전부 위산 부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걸 이제 오랫동안 가지고 있다 보면 위벽에 염증이 생기고, 위벽에 염증이 생기니까 속이 쓰리니까 약국 가면은 이제 속쓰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죠. 그러면 어떡합니까? 제산제를 주죠. 그 제산제를 먹어버리면 이제 영원히 그거는 못 고치는 겁니다. 계속 그 상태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제산제는 꼭 끊어야 됩니다. 제산제는 위장 소화 안 되는 거하고 제산제하고는 그렇게 연관시켜서 먹는 약이 아니고요. 제산제는 속이 지금 쓰려. 지금 쓰려. 그러면 그때 빨리 한번 먹고 속 쓰린 걸 싹 없애버리는 요거 하는 데 쓰는 겁니다. 근데 그 제산제를 매번 식사할 때 그냥 약으로 먹어. 그러면요, 소화 안 돼요. 네, 그래서 그거를 좀 잘 메커니즘을 이해를 하셔서 해보시면 뭐 소화는 금방 잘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예리님, 안젤라님, 어쨌든 비오유키소 하고 있고 손은 많이 따뜻해졌다. 점점 조금씩 좋아지실 것이고요. 그 다음에 단백질, 고기, 콩, 견과 먹으면 가스 엄청 나옵니다. 네, 가스, 그러니까 지금 저거를 먹게 되면 혈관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혈액 속에서의 염증 반응으로 인해서 가스들 배출이 잘 안 되고 그 가스가 전부 장으로 들어와서 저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단백질류들은요, 지금 소화가 안 되는 거고 분해가 잘 안 되는 거니까 저걸 제대로 하는 방법은 소금, 비타민C, 소화효소제, 키토산 이렇게 양을 좀 조절해서 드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신예린이 무릎 안쪽이 많이 걸으면 붓습니다. 많이 걸으면 부을 수 있죠. 많이 하면 사람에 따라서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꾸준히 그 영양제하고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거 열심히 하시면서 그 붓는 많이 걸으면이니까 많이 걷지는 마시고 그 운동은 계속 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꾸준히 또 한번 실천하셔서 빨리 건강해지시기 바랍니다. 담배를 50년 핀 사람 항산화제 오메가3 중심으로 먹을까요? 얼마나 먹을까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담배를 핀 분이든 안 핀 분이든 항산화제는 열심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 그리고 항산화제는 비타민 C, 비타민 D, 비타민 E, 예, 그 다음에 글루타치온, 네, 글루타치온, 그 다음에 셀레늄, 비타민 E, 알파 리포산, 예, 이런 것들이 이 항산화제에 해당되는 거죠. 코큐텐. 요런 거 먹어보면요, 몸에 표시가 납니다. 그래서 이것들 잘 챙겨서 한번 드셔보시고요. 돌아가면서 먹어도 되는데 처음 한번 시험 삼아 이 한 5가지를 한 번에 한번 먹어보십시오. 그리고 양은 얼마나 먹느냐? 양은 보통 그 항산화제 같은 경우에는 그 병에 적힌 대로 먹는 게 맞습니다. 좀 더 많이 먹으면 그럼 어떻게 되느냐? 잠이 안 옵니다. 잠이 안 온다. 몸이 너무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죠. 제가 이건 다 경험을 해본 겁니다. 비타민 B도 병에는 1개 먹으라고 적혀 있는데 제가 3개까지 먹어봤습니다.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4개를 먹으면 잠이 안 옵니다. 너무 간이 막 돌아가나 봐요. 그 다음에 이 일반 지금 말씀드린 이런 항산화제도 보통 2배 정도만 먹으면, 그것도 이제 한꺼번에 먹는 거죠. 2개씩, 2개씩, 2개씩 한꺼번에 이렇게 먹으면 잠 안 옵니다. 제가 다 경험을 해본 겁니다. 그래서 양은 병에 적힌 대로 먹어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혜영님, 박사님 고맙습니다. 덕분에 저를 포함한 주위 지인들도 소화불량, 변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안젤라님, 비오유키소 하면 류머티스 관절염에도 도움이 될까요? 이렇게 적어주셨는데요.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류머티스 관절염 당연히 도움이 된다. 이게 낫느냐 이렇게 물으면 제가 잘 모르겠다 이렇게 답을 하겠죠. 나을지라도 낫습니다 이렇게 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보장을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제가 어떤 분이 손에 그 관절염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봐라, 지금 비오유키소 이렇게 해봐라 그랬더니 뭐 한 달 정도 드시고 나더니 그냥 괜찮아지신 분도 있습니다. 이 관절염 같은 경우에 대부분 이 외부로부터 들어온 단백질에 의해서 일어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외부로부터 들어온 단백질이라 하면 내가 섭취한 음식물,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와 같은 이런 단백질들이 소화가 제대로 되어지지 않고 장누수를 통해서 혈관으로 들어오게 되면 혈액에서 돌아다니게 되고 그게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데, 이게 잠시 들어왔다가 사라지고 그 다음부터 안 들어오고 그러면 되는데 계속 들어오게 되면 계속 생기는 겁니다. 계속 생기다가 그 단백질하고 유사한 화학 구조를 가진 내 몸의 어디를 공격을 한다.
이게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그래서 류마티스도 자가면역 질환의 일종으로 지금 취급되어지고 있으니까요. 자, 혈관으로 흡수되어져 들어오는 단백질을 차단을 시킨다. 단백질을 끊어버리거나 단백질을 먹더라도 먹은 소화 안 된 단백질을 붙잡고 변으로 빼내버리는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시간도 좀 많이 잡아야 됩니다. 그렇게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김혜영님, 이제 저의 목표는 남편의 당뇨 탈출입니다. 고맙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당뇨 탈출. 예, 김영란님, 저는 비오유키소, 비오유키마 먹는데 당 200 좌우에서 내려 안 가네요. 10개월 됐습니다. <coughs> 네, 보세요. 이렇게 비오유키소를 먹어라 그렇지 비오유키마를 먹으라 소리를 안 했잖아요. 그죠? 비오유키소, 소화효소제 요거를 드시고요. 추가로 마그네슘을 드시는 거죠. 그런데 뭔가 중요한 게 하나가 빠져버린 거잖아요. 소금하고 소화효소제. 그래서 바꾸어서 그것도 같이 좀 드셔보시면은 조금 괜찮아질 거다. 근데 그래도 변화가 없다. 그러면 상담을 좀 해보시면 그 이유가 뭔지 나오는데요. 대부분이 잘 못 먹고 있습니다. 순서가 틀리거나 양이 다르거나 뭐 다양한 이유들이 있죠. 자, 한번 바꾸어서 더 추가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